네, 팀장님, 과장님, 여기입니다. 오늘의 회식 장소 담벼락, 벼락, 벼락, 벼락.
담벼락
담벼락.
담벼락!
가자고.
네, 들어가시죠. 네, 네, 들어가시죠.
좋다, 담벼락.
<laughs> 못 들어오시지?
일로 들어가면 되지, 뭐야?
<laughs> 네?
일로 들어오면 되잖아.
이렇게.
그래요.
이렇게 들어가면 되잖아.
어, 이거 벽에 있던 거 아니에요? 아, 아,
뭐해?
나 앉아.
야, 여기 뭐 오픈돼가지고 좋네. 오픈돼서 좋아.
여름인데 아주 시원하고 좋네.
어, 시원하죠?
뭐야, 임들 이거는?
네?
뭐야? 그, 그물을 입고 댕겨?
옷이
원래 이거 와이셔츠 안 입으려다가, 네, 와이셔츠 안 입으면 이제 좀 근육이 또 나올까봐.
뭐라고? 그 여기 꼭둑, 꼭둑티.
네? 꼭두티요?
어, 요로
꼬뚝티.
아, 제가 이거 금으로 입은 이유가 있는데.
요렇게. 왜 입었어?
뭔데?
아, 좀 사람 좀 낚시하려고요. 옛다, 옛다.
어머!
어, 잠깐만요. 잠깐, 잠깐, 잠깐만요.
나가봐! 나가봐!
어?
왜, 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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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둘이 뭐야? 어머, 뭐야? 이거 뭐 고...
<laughs> 잠깐, 살짝 닿았는데?
얼, 얼굴, 야, 얼굴 진짜 빨개졌어 지금.
아니, 나 못 느꼈어. 어차피, 어차피 못 느끼니까. 어차피 못 느끼니까 아무 느낌이 없어.
못 느낄 정도야?
잠깐, 나 왜 얼굴이 왜 빨개지지?
아무 느낌이 없었어.
어?
어?
초반부터 이렇게 때린다고?
아, 낚시하려고?
누구 낚시를 할 건데?
네네네네.
뭐야, 뭐 최악 낚시야?
네?
어?
<laughs> 예, 아, 예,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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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뭐, 어, 절로 나오는구나. 자, <laughs> 내가 하고 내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체해라.
내가 하고 내가.
아, 제가 미리 시켰습니다. 이게, 이게 메뉴판.
야, 메뉴판이
어, 메뉴.
어이구.
봐봐봐. 야, 메뉴판 한번 보자.
네.
임들이 여기 손, 손 한번 넣어봐.
야.
손이요?
어.
갑자기요? 왜요?
<laughs> 야, 이거 진짜 아프겠다.
으악! 으악!
어, 진짜 아프겠다.
으악!
일어나 봐봐. 아니, 뭔데 오늘
오늘 캔디바예요?
약간 묶여 있어요, 지금.
캔디바도 아니고. 아니, 그리고 여기 신발끈을 왜 여기다 묶은 거야? 어?
<laughs> 아이스크림 캔디바 제가 한 입.
네, 약간 묶여 있어요. 해봐, 해봐.
네?
어?
해봐요.
어, 어, 어.
어? 해봐 해봐 하면서 왜 이거를 이렇게.
아니, 아니, 어머!
아, 우리 인턴, 인턴, 인턴 왔다. 인턴, 인턴,
인턴!
어, 아니야.
인턴 왔다. 어, 인턴.
야, 인턴.
아니, 인턴, 아니,
야, 이거 어떻게, 이거 복장이 뭐야, 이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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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컨셉을 잘못 알고 오신 거 아니에요?
아니 인턴 이렇게.
저기 미안한데 나 인턴이랑 단둘이 한잔 하면 안 되나?
아니, 잠깐만.
아, 저,
컨셉을 잘못 알...
야, 근데 왜?
좀 들어주세요, 좀.
어, 어, 어. 아, 미안해.
항상 오면은 좀.
아니!
어, 어, 미안해. 너무 흥분했지. 어.
아, 저희 회사가 저희 클럽으로 또 회사가 바뀌었어요.
클럽이요?
네.
야, 근데 왜 인턴들이 요즘에 자꾸 복장이 이런 거야? 저번에 언더부브 입고 오고.
그래서 어떻다고요?
너무 좋아.
<laughs> 아, 인턴 앉으세요,
나,
좋다.
앉으세요.
잠깐만, 나 목소리도 깨졌네?
네.
어, 아이, 인턴.
어, 어, 또, 아, 지켜드려야 지켜드려야 돼.
그걸 굳이, 굳이 내리는 이유가 뭐예요?
아, 아, 보라고 있는 거라서.
여기 회사인데?
아, 그러니까 위에를 더 보라고 밑에를 내린 거구나.
아, 보라고 있는 거라.
어, 그럼 또 봐줘야지.
아.
아니, 여기 회사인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클럽 회사라고요.
아, 클럽이요?
주식회사 클럽으로 바꿨어요.
어, 바꿔, 이게.
근데 인턴 누가 뽑은 거야?
제가 뽑았습니다.
왜 자꾸 이래? 잘 뽑아?
아니, 인턴, 자기는 인사권이 없는데 왜 자기가 뽑아?
왜 이렇게 화가 난 거야?
아, 제가
자기!
어, 자기?
자, 자기?
지금 견제하는 거야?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자기. 아, 제가 저번 주에 클럽 가가지고, 아니, 저 블루 클럽.
클럽이 들어가죠? 아, 블루클럽.
저 미용실에서 일하시는 분이셔가지고.
아, 미용실. 어, 뭐 드래곤볼 뭐 인조인간이야?
닮은 걸로 떴어요.
어, 머리까지. 저기 카메라 저기 보고 본인 소개 한번 하자.
오.
누군지 알아야 되니까.
네네.
본인 소개 맞아 맞아.
안녕하세요. 모델로 활동 중인 뭐야?
잠깐만.
여기가 더 이쁘게.
마이크를 안 치웠잖아.
아,
아, 마이크를
<laughs> 잠깐만.
맞네.
하자.
야, 이거 정신 나갔다.
아니 너무 급하게 이렇게 또.
오, 이때 오늘 패션은 어느 무슨 패션이에요? 이게 신입사원 패션이에요?
그 요즘 엠지 복장.
네.
아, 잠시만 인도가 나와.
엠지.
뭐 우린 엠지 아니야?
우리도 엠지예요.
뭐 자기만 엠지야?
우리도 엠지예요.
아유, 이쪽은 이제 우리 윤 과장님 엠지 새마을 금고고.
뭐라고?
새마을 공부래.
내가 제대로 못 들은 거 다행인 줄 알아.
그래, 오케이, 그래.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응. 나와 나와
왜?
요거.
나와.
아, 진짜 알았어요.
그거 어, 아유, 야, 이거 그렇게 들어간다고? 그렇게 들어간다고?
야, 엉덩이를 어디다가 비비는
어.
아니 비비는 게 아니라
거야?
아이고야.
류비야.
여기 가방 여기 있잖아.
야, 이 마이크는 내가 평생 쓸게.
예?
이거 지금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어? 어.
아유, 감사합니다.
정신 나갔네. 정신 나갔어.
아유, 감사합니다. 잠깐만, 효연 씨 한번 말, 말해봐요. 잠깐만, 말해봐. 크게.
아, 안 가나다라 마바사.
아니, 근데 진짜 윤 과장 왜 안 오는 거야?
그러니까 똥, 똥.
아, 이,
똥이 뭐야?
똥 아니고 옷 좀 갈아입고 왔어요.
뭐야?
아니, 뭔 아니,
갑자기 옷을 왜 갈아입어?
우리 아니 우리 회사 바뀌었다면서 클럽으로.
몰카 하세요?
야, 지금 이렇게 왔다고 요렇게 간다고.
봐? 말. 예. 아니
뭐라고요?
그러니까 요렇게 와서 요렇게 간다.
클럽 회사니까. 네네네. 클럽이라고 하셨으니까 우리 회사 바뀌었다면서 클럽으로.
우와.
이야.
콩골뱅이도 그냥 알이 크고. 이게 고갈비야?
그럼 네, 고갈비입니다. 이게 이렇게 뜯으라고 하셨으니까
음.
저갈비도 있어 그러면?
네?
중갈비도 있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럴 때는 가운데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니면 아예 대놓고 해도 돼요.
좋은 거 가르친다. 좋은 거.
<laughs> 잠깐만요.
어? 좋은 거 가르쳐.
제가 이거 뜯어볼게요.
네, 자 먹어봐.
큰 거는 우리 윤 과장님 드려야지.
음.
아, 혀를 왜? 왜, 왜 그러는
뭐야?
나 준다면서.
거예요? 아, 됐어. 그게 알아서 드세요. 아,
어때 어때?
왜?
맛있어?
아 진짜 먹어봐.
야, 어허.
아!
따, 따로 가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가라니까?
저희 직장상사 컨셉이 좀 이런 컨셉이라서 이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아니 그동안에 설명 안 하더니 왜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야?
너만 보인단 말이야. 아, 위치가 이쪽으로 해야 되는데 죄송해요. 그렇지 말.
위치가 다른 쪽.
아, 죄송해요.
근데 나 이거 <laughs> 왜 뭐 진짜 비제이야?
좀 놔두세요.
그러니까 좀 놔두세요.
이쪽으로 놔.
나만
그럴 거면 이 카메라 세우지 말고 이것만 들고 하든가.
어, 한번 먹어볼까?
또 근데 세우는 건 또 윤 과장님이 세우는 건 또 윤 과장님이 아, 최악이다.
어? 어?
이야.
흰 티에.
우와, 와, 최악이다. 어?
근데 요즘 좀 발달해서 왜 다리는 왜 벌리고
어?
어, 뭐야?
어? 먹여줄 어?
근데 코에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왜 다리는 왜 벌리고
어?
어, 뭐야?
우리 효연 씨에 대해서 뭐 궁금한 거 없어요?
현 씨는 근데 왜 우리 회사에 입사한 거예요?
어? 어? 본인이 말하 공, 본인이 때려 알아요? 입사 뭐 왜 때리는지?
네.
오! 이분은 보고 오신 분이다.
아, 자, 또, 아.
개인적으로 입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아우, 너무 좋아.
왜 우리 회사에 입사한 거예요?
어?
여기 보고 이제 본인 소개.
응, 응.
야, 촬영 삼십 분 뒤에.
그라비아 모델로 활동 중인 김효연입니다.
아, 우리 뭐 그라비아 회사랑 뭐 뭐
그라비아, 그라비아.
협연 맺었어요?
그러게.
다 저기 저번에도 인턴 그라비아 모델 오시고, 아 오늘 또 또 효연 씨 또 효연 씨
저번부터? 네.
감사합니다.
자, 윤과장.
네?
우리 효연 씨는 뭐 취미가 뭐예요?
어우, 감사합니다.
술 먹는 거야.
아, 진짜로?
아 진짜 술을 좋아하는구나.
네.
오호.
어 괜찮아.
자, 그러면 윤과장부터. 음,
감사합니다.
그럼 주량이 어떻게 돼요?
네, 뭐, 한 소주 한 두세
음, 인천.
오.
병.
소주 두세 병을 드신다고요?
와인을 한 병 반 정도 먹으니까요.
아 그럼 제 입술은요?
오호. 뭐라고?
전 준비됐어요.
어? 어, 윤과장.
그래?
이렇게 쉽게 어.
썸네일 각을 위해서 입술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응. 어딜 들어가는데 어디?
잠깐, 왜 이렇게 잘 받아주세요?
뭐 하는 거야? 뭐야, 인턴.
왜 이렇게 잘 받?
머리카락 얼마 없는 거 다 뽑히고 싶어?
잠깐만.
갑자기 왜 이, 임신 공격을 해요?
임신?
임신 공격.
<laughs>
임신? 임가, 어, 윤과장.
저 이거 <laughs>
아니야, 그냥 살찐 거야. <laughs> 많이 먹어서 그런 거야.
아니, 그 얘기는 안 했는데.
자 우리 짠할까요? 우리 뭐
아, 뭐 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 임신이라 술 먹으면 안 되나? 어, 여기 잠깐만. 건배사, 우리 신입 직원이 건배사 한번.
대구 사람이니까 대구말로 할게요. 묵자뿌!
잠깐만,
묵고,
묵자뿌가 뭐야?
묵자뿌가 뭐야?
아, 묵고 이자뿌.
묵자뿌? 묵고 이자뿌.
먹, 아, 먹고 잊어버려라.
잊어버.
어,
묵고
어
사투리로.
잊어뿌.
하나 둘 셋. 묵고 잊어 묵자.
묵자뿌!
아 묵자.
아유,
아!
아,
묵자뿌.
왜 자꾸 때려요? 때릴 거면 진짜, 진짜 엉덩이 때려줘.
앙, 앙.
어? 나, 아, 나, 나는, 나는 모르, 모르겠다 이거.
아, 아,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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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만, 짠을 몇 번 하는 거야?
엉덩이를 앙?
저 묵자뿌.
아, 묵자뿌. 앙.
어?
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어, 괴물에서 송강호 같았어 방금.
오.
괴물에서 괴물.
뭐라고? 와.
오.
하지 마. 그런 리액션 하지 마.
얼마인데?
괴물 닮았다고요?
어, 입덧 하는 거야?
네?
지금 입덧 하는 거야?
아 오늘 이번 화는 이렇게 몰아가는 건가요?
아, 뭐 어쩔 수 없지 뭐.
아
그럼 네가 썼던 거 쓸래?
이거 제가 썼던 거예요?
내가 썼던 거.
아니,
뭐예요?
이, 어, 끼면 안 돼.
둘만의 대화에 낄 수가 없어.
저 둘이 이러다가 이제 복분자 먹고.
저희가 네, 저희가 끼는 건 따로 있거든요.
뭐라고?
음.
어?
뭐라고?
바로 알아들었어. 인턴이 아주 귀가
음.
아, 근데 인턴이 내가 볼 때 이제 그 좀 식구 드립 잘할 것 같아.
밝아. 응.
아, 너무 좋아.
이미 몇, 여러 번 했는데 말고.
마지막 키스가 언제예요?
지금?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나야 나야?
마지막 키스 언제예요?
지금.
오, 이거 카메라 끄고 이렇게 놀고 싶다.
어.
마지막. 네? 효연 씨께서는 가장 자신 있는 부위가 어디예요?
여기요, 여기요.
어디?
못 봤어, 못 봤어.
여, 여기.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아.
거침없네, 거침없어. 응? 거침이 없어.
나 어디?
전 밑에가 자신 있어요. 밑에가 자신 있어요.
밑에?
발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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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새끼 발가락.
어, 어디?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엄지 발가락 내성군 발톱.
뭐라고? 아, 그래서 내성적이구나.
아까 썸네일 각 뽑았지만 한 번만 썸네일 각 뽑아도 돼요?
응. 뭐?
일어나 주세요.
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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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만 일어나시고요.
다른 거 하나 뽑자.
응.
아, 그냥 가만히 서 계시면 돼요.
응.
자. <laughs>
아, 뭐야 이거?
나이스.